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엑스에서 데이트를 하기로 했어요.
응.
아쿠아리움에 가서 인어공주님을 만나 뵙기로 했습니다. 오늘 코엑스 가서 뭐 먹고 싶어? 땡기는 거 있어?
음...
나는 오꼬노미야끼가 땡겨. 자기는?
나는 돈가스.
저희는 합의 끝에 오코노미야끼를 먹기로 했습니다.
합의 끝에 오꼬노미야끼 먹기로 했어요.
오늘 바깥 날씨 좀 보세요. 정말 하늘이 우리를 도왔다 그지?
맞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지니 말대로 하늘이 도왔네요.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쿠아리움 왼쪽. 아쿠아리움부터 갈 거 아니야? 아쿠아리움을 그냥 빨리 돌아보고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쿠아리움으로 바로? 그래? 그냥 난 뭐.
배고픈, 괜찮아? 만 삼천 원. 세트 있어. 마요네즈랑 데리야끼 저거 뿌려서 먹으래. 먹어, 먹어, 먹어. 식사가
너무 느끼했어.
진짜, 진짜 빠르게 끝났고.
너무 느끼했지 뭐야.
샤브샤브 먹을래?
그럴까? 다시 시작해볼래?
나 지금 되게 해장, 아니 나 이렇게 라면 그 딱 삼양라면에 김치 해갖고.
알아 알아 무슨 말. 금계라면 있네. 라면 먹을래? 커다란
이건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면 이거.
근데 색깔별이라서 다행이다. 캐릭터가 못생긴.
근데 나 이거 아니면 이거 갖고 싶어.
한번 자, 이건 자기 거.
고맙습니다.
각자 열어보고 뭐 나왔는지 딱 보여주면 돼.
아, 아니야, 사, 서로 열어봐줘야지.
아, 서로? 아니야, 이거 나왔어.
어?
샌드위치네?
나 갖고 싶어 했던 것 중에 두 개 골랐던 것 중에 하나. 이거랑 파란색 골랐었는데 이거 해달라고.
이렇게 있다가
나도 보여줘, 나도 보여줘.
그냥 이렇게 얼굴인 거야. 이렇게 있다가 짜잔.
우와.
쓰레기는 잘 챙겨가기.
찍어주고 싶었어. 대신 이거 찍으면서 이거 생선 같이 봐야 돼.
어, 어허.
나 아쿠아리움 진짜 좋아하니까.
음.
아니, 왜 이렇게. 저희 바다 왔어요. 어, 어. 진! 진, 안 돼! 안 돼! 같이 와줘서 고마워.
아니야, 너무 좋은데? 자기 좋아하니까?
우와, 감사합니다. 미모.
근데 원래 얘 이름이 니모가 아니라 뭐 그래.
이거 봐. 뭐 주는, 아니, 뭐 주는 줄 알고.
물 뿌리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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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봐봐, 다시 해봐봐, 다시 해봐봐.
신기하지?
자기 과거에도 저러고 살았잖아.
소감이 어때요, 유진이?
예쁜데 진짜 무서워.
근데 재밌어?
나쁘지 않아.
초등학생 때 처음 와봤는데 왔잖아. 이제 가자, 이리 와.
내가 오면 다 가.
<laughs> 그래도 지니 가까이서 봤지?
응.
물범이 귀여워?
엄청 짱 귀엽네.
<laughs> 내가 그래서 물범 저거랑 돌고래 엄청 좋아해.
응.
돌고래랑 비슷하지 않아?
맞아.
맨날 오!
아,
오! 오! 여긴가? 아, 여기다.
여기야?
어, 여기야. 진아 앞에 앉아야 돼, 앞에.
알겠어.
어디 앉을까, 어디 앉을까? 자리 잡아야 돼. 저희는 드디어 고심하고 고심하던, 아니 아니 기대하고 기대하던 인어공주를 보러 왔습니다.
인어공주님.
우리 지니가 진짜 인어공주 좋아하는데 인어공주 덕에 아쿠아리움을 왔, 왔지만 이렇게 좋아하는 거 보니까 좋다.
우리
좋다. 지니 좋았어? 엄청 재밌었어?
아,
우리 지니가 엄청 좋아하는 거 보니까 나도 엄청 기분 좋더라.
아 저기 저기 또 있어. 저기 또. 와, 여기 여기. 올 곳이 왔구만.
이야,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와.
지니가 인어공주가 된 거야, 이제.
아, 괜찮아.
봐봐.
나 지금은 안 돼도 될 것 같아.
봐봐, 봐봐, 진아. 엄청 멀리서. 이거 봐, 진아.
와, 진짜 무섭다.
일로 와, 사진 찍자. 아, 그럼 안 무서울 거야.
아, 숨이, 숨이 턱 막혀 막.
오빠가 지켜줄게. 보였어.
와, 이거 뭐야? 해마야?
<laughs>
우와, 여기가 제일 안전한 공간이야. 이것 좀 놔줘. 와, 우와, 얘 되게 가까워.
음.
음.
우리 지니 펭귄 보고 엄청 좋아하니. <laughs> 너 언제까지 그러고 있게? 빠빠이.
아, 귀여워. 와, 진짜 귀엽다. 미끄러지진 않을까?
그러게 이 시간 뭐 하는 시간인데 애들이 아무도 안 와. 물에서 다 놀았나 봐.
됐다, 가자 이제.